염산이고 NaOH, KOH 어떠냐? 19년 문제와 그렇게 다를 바가 없어. 일가산들이 계속 질비하게 나오니까. 아리가또다. 염산 10ml를 비커에 넣는다. 농도 얼마다? 4. 됐잖아. 요 총 이온수 몇 개? 됐어. 40개. 다시 말해서 이 지점은 N 생략할게. 이건 거지. 이게 뭔 뜻일까? 이렇게 머릿속에 넣는 거야. 오! 이렇게 있구나라고 보는 거지. 일가니까. 자, 그 다음 봐라. 어디가 중화점인지 눈치 딱 보지.
10.
여기가 중화점 같잖아. 그럼 이 쭉 내려온 데가 이제 전체 연소가 안 변했겠지. 몇 개로? 40개로.
아,
맞잖아. 안 변하잖아. X이 강한 거 따라가니까. 기역은 A 농도 곱하기 요게 중요해. 혼합량이 얼마야? 5야? 그렇지, 15야. 잘했어. 이게 40이라고 개수가. A는 3분의 5. 여기도 몇 개? 40개라니까 그대로. 자, 농도 얼마? B 곱하기 20. 그렇지. 농도 얼마 이거? 이거야. 그러다 보니까 디귿은 더 쉬운 거야. 농도 2에다가 혼합량이 얼마일까? 25지. 이것만 계산해주면 되는 거야. 몇 개?
50.
그러면 잘 들어봐. 잘 들어봐. NOH, 여기까지 NOH 들어왔지? 여기까지 KOH가 여기까지 쭉 넣은 거야. 그럼 여기 염기성일 거 아니야. 문제는 기역이 됐든 니은이 됐든 우리는 이런 거야. 봐. 이 지점은 중성이잖아. 음이온은 얘밖에 없는 거야. 얘밖에. 알았어? 그런데 여기 와서 50개가 됐다는 얘기는 얘들아 봐봐. 50개가 됐다는 얘기는 모르겠지만 25개, 25개로 나뉘는 거야. 일가니까 무조건. 그래서 20개는 누구고? CL5가 누구다? 그럼 얼마인지는 모르지만 요게 들어온 거 아니야. 칼륨이. 요 칼륨 5가 얼마라고? 5ml인 거야. 5ml. 5ml 넣었더니 이렇게 된 거야. 그럼 여기로 전으로 가봐. 여기 전으로 가면 5 들어왔잖아. 그러면 이 지점도 이거라는 얘기야. 결국 여기는 그냥 계속 20개인데, 아, 이걸 바탕으로 5 들어왔으니까 5가 누구고? 요 5가 누구고? 봐, 요 지점이다. 수소이온이었는데 그게 K가 딱 채워진 거야, 여기서. 니은에서.
이렇게 된 거지. 5 들어왔잖아. 여기서 5 KOH. 맞아? 그럼 나머지 저 빈칸 누구는? 15개는 누구란 얘기야? 나트륨이란 얘기잖아. 이런 꼴이야. 그래서 여기 오면 여기가 누구냐면 5가 칼륨인 거지. 그 다음에 여기 20개가 누구? 아우, 얘는 좀 이렇게 잡아야 되겠구나. 20개가 누구? 애매하다. 요렇게 잡자. 요거 22 나트륨 15시. 그죠? 요렇게 된 꼴인 거야 지금 이게. 이해 갔어? 그래서 지금 보면 우리가 이런 걸 쓸 수 있어. 염산 10ml는 Cl이 몇 개라고? 20개고 NaOH 5ml는 Na 플러스가 몇 개라고? 15개고 KOH 5는 그냥 칼륨이 5개 했던 거야. 됐어? 그럼 얘 그냥 5로 바꿔봐. 얘 몇 개야? 10개. 그럼 1대 3대 2. 이게 농도비. 같은 부피 속의 구경권 이온수. 자, 그럼 봐라. A 대 B는 3분의 5대 2잖아. 아, 쏘리. 농도비가 3분의 5가 5냐 이거?
네.
3분의 8이죠. 쏘리.
네. 아,
아, 3분의 8이죠. 3분의 8대 2니까 4대 3이 맞아요.
네.
그 다음 봐요. 기역의 단위 부피당 나트륨 이온수 총 혼합용이 얼마였어? 15였지.
네.
그 중에 몇 개 있어? 1이야. 그래서 15ml당 15개. 니은은 총 부피가 20이지.
네.
거기에 칼륨 5개 들어갔잖아. 4분의 1. 정답이야. 그래서 부피당 이온수 잡으면 된다고 그냥. 그게 단위 부피당 이온수라니까. 총 이온수비 니은 40개, 디귿 50개. 4대 5잖아.
음.
총 이온수니까. 이해 갔어요? 이렇게 뜹니다. 동그라미 그려보면 되게 편해요. 여러분들이 해보면.